안녕하십니까. 그 오늘은 새로 산 구두를 또 리뷰하기 위해 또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뭐 주말에 뭐 집에서 할 것도 없고 그래서 좀 리뷰나 하면서 그 여러분께 좋은 정보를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또 켰습니다. 이거 뭐 제가 구두를 어 원래 보통 파라부트를 많이 신는데, 아, 좀 저는 사실 구두를 사면 이렇게 뒷굽이 너무 빨리 닳더라고요. 그래서 파라부트 사면 항상 뒷굽 보강하고 했는데, 아, 그것도 너무 귀찮고 구두값도 많이 너무 올랐고, 그래서 좀 이게 사실 제가 어 이런, 아, 이걸 뭐라고 하는데 이, 이런 모양을 더비, 더비? 어, 그런데 제가 어 원래는 그 레드윙의 포스트맨도 있는데, 아, 그것도 구, 뒷굽이 너무 많이 닳아가지고 금방 닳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거, 이거 구두값도 한두 푼도 아니고 해서 좀 이렇게 뭐 찾다가 이제 버윅이 좀 이렇게 뭐 손쉽게 구할 수 있는 구두여서 한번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. 이게 아마 그 영, 미국 건가? 뭐 아무튼 외국 건데, 어, 일단 뭐 백화점에서도 팔고, 뭐 퀄리티도 괜찮고 가격도 뭐 이게 요즘 뭐 한 삼십만 원 정도면 구매할 거예요. 그 백화점에서 삼십오만 원인가 그 정가가 그렇다는데 세일도 하고 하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게 밑창이 가죽인 게 있고 고무인 게 있는데, 아, 가죽은 좀 미끄럽기도 할 것 같고 좀 비 오는 날 신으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또 뭐 이렇게 뭐 거친 현장도 가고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좀 고무로 샀습니다. 뭐 그냥 사이즈는 어, 다, 어, 반, 사이즈 반 인치라고 해야 되나? 그거 좀 반 사이즈 좀 다운해서 신어야 된다고 해서 제가 보통 이백육십오나 칠십을 신는데 이백육십오로 샀습니다. 그래서 이백육십오 사는데, 아, 사이즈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제가 발볼이 넓은 편인데 어, 그냥 저냥 신을만 해요. 뭐 신발도 좀 파라부트나 이런 것보다 조금 더 가볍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근데 아, 역시 새 구두라 그런지 발이 아프더라고요. 그래서 하, 하루인가 이틀 신고, 아, 어제는 안 신었어요. 너무 발이 아플 것 같아서. 그리고 보니까 뭐 이, 뭐 이, 이게 갑, 요 이렇게 뭐 이렇게 시장 바구니랑 요것도 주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제가 이렇게 해서 샀는데 뭐, 뭐 슬랙스 이런 거랑 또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아, 이거, 있죠. 그래서 구두를 딱 보면, 아, 만듦새나 이음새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이게 가장 중요한 게 이 밑창이 잘 안 달아야 될 텐데, 좀 밑창 이거는 지금 버윅 같은 경우에는 매장에서 밑창을 또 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밑창 수선하고 뭐 이렇게 해서 한 신으면 좀 오래 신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기대가 큽니다.
아, 이게 made in Spain이네요. 스페인, 스페인. 아, 스페인. 어, 스페인. 네, 스페인입니다. 그리고 뭐 그냥 저냥 신을만 합니다. 사실 뭐, 그, 뭐 그냥 직장인들이 편하게 신기는 좋은 것 같습니다. 그 뭐, 뭐 특별히 어, 네, 그렇습니다. 뭐, 뭐 금, 금강 이런 것도 좋고 한데 그냥 그냥 저냥 네, 그렇습니다.